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팔 장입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일 절로 끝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출애굽기 팔 장 일 절로 끝절의 말씀 교독하며 말씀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간구하여 너와 네 백성이 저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주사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라. 내가 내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가서 바로에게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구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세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가 제 행하여 이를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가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 고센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하함은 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있다 하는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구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사흘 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라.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강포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음, 자, 오늘 아, 이제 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재앙을 내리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본문 이제 팔 장에서는 세 가지 재앙이 나오고 있는데, 에, 첫 번째가 개구리 재앙이고, 두 번째가 티끌이 이로 바뀌는 이가 충만한 아, 재앙이고, 세 번째가 파리 재앙이에요. 아, 개구리, 이, 파리, 예, 좋아요, 안 좋아요? <laughs> 좋아하면 좀 이상하죠. 예. <laughs> 아, 말씀을 아, 보는데 예, 아프리카 갔던 생각이 막 났어요. 하도 거기는 워낙 뭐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그 뭐, 예, 파리, 뭐 모기 이런 거 뭐, 예, 뭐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뭐, 예, 호텔방 들어가면 막 모기가 한 삼십 마리씩 막 있고 그래요. 그, 잡다가 지쳐서 <laughs> 예, 뭐 이불 들치면 진짜 벌레들이 막, 예, 개미 기어다니고 거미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laughs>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예. 근데 그 힘들더라고요. 그런 게. 예. 그런 별로 없, 없잖아요. 우리는 많은가? <laughs> 집에 뭐 모기 한 마리만 있어도 뭐 잠을 못 자고 이제 그러는데 너무 많으니까 이제 뭐 어떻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예. 이 말씀 묵상하는데 그 생각이 막 났어요. 막 개구리가 막, 예, 어디든지 있고 뭐 이가 막, 예, 아휴, 예. 요즘에 이는 별로 없잖아요. 또 유럽에 이가 있다는 얘기가 요즘에 들려오는데, 예, 뭐 파리 이런 거, 예. 파리가 제일 난가? <laughs> 그것도 한두 마리지. 떼로 다니면 여러, 아유, 여러분 파리도 어, 되게 센 거 셉니다. 예. 전에 어디 갔을 때 보니까 파리가 막, 막 달려들어요. 달려들어서 막 몸을 때려요. 예, 그런 파리들도 제법 많아요. 그래서 야, 이게 뭐 어떻게 있을 수가 없다. 파리를 피해서 도망간 적이 있거든요. 어, 그런 재앙이 이곳에 임한 거죠. 애굽 땅에 임했어요.
아, 근데 이 재앙이 좀 다 좀 달라요. 구분이 돼요. 맨 처음에 나오는 개구리 재앙은 요술사들도 할 수 있는 재앙이었어요. 어, 우리, 어, 어제도 말씀했지만 우리는 이적을 따라가지 않아요. 이적을 따라가면 안 돼요. 우리 말씀을 따라야지 이적을 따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행하는 이적도 있지만 어, 사람도 행하는 이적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 기독교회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 기적이 있지만 다른 종교에도 있어요. 다른 종교에서도 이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적을 따라가는 것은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을 따, 하나님의 에, 말씀을 따라가야지 이적을 따라가는 건 딴 데도 있으니까. 어, 그건 사탄도 할 수 있어요. 사탄도 이적을 베풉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따라가면 안 돼. 아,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티끌이 이로 변한 이 이적은 아, 요술사들이 못하는 이적이었어요. 그래서 이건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그들도 인정하는 재앙이었습니다. 아, 놀라운 이적이 일어나는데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이적이 있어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이적이 있습니다. 그거는 누구도 따라할 수 없어요. 다른 데서 일어날 수도 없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 능력, 그런 역사 있습니다. 세 번째 등장하는 이 파리 재앙은 구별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 사는 고센 땅에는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나머지에는 일어나는 이런 구별된, 그러니까 내 백성과 네 백성을 구별하리라 이러셨거든요. 그래서 구별된 역사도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는 재앙이에요. 이런 재앙도 있어요. 재앙도 그냥 재앙이 아니라 다 색깔이 있고 다르더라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래요. 악한 영의 역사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요. 똑같이 문제와 똑같이 고난이 찾아와도 악한 사탄이 주는 것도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똑같은 재앙이 이곳에 임해도 하나님의 백성은 해를 피해가는 재앙도 있어요. 다양한 역사들이 오늘날에도 일어나요. 여러분, 그런데 아, 이 바로가 이 재앙이 끝나면 계속 마음이 바뀌어요. 여러분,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재앙이 아니에요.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재앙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이 바로는 뭐만 보느냐? 재앙만 보는 거예요. 재앙이 일어나면 괴로운 거예요. 재앙이 끝나면 괜찮은 거예요. 재앙이 일어나면 또 싫은 거예요. 재앙이 지나가면 마음이 바뀌어요. 뭐만 보느냐 하면 재앙만 보는 거예요. 재앙만. 나타나는 현상만 보는 거예요. 나타나는 현상만 보면 안 돼요. 그 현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현상들, 여러 가지 문제들, 여러 가지 고난들, 질병들, 어떤 경제적인 문제들, 관계의 어려움들, 가정의 어떤 어려움들, 이런 것들만 보지 말고 그것을 일으키시는, 그것을 역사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봐야 돼요. 그래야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근데 우린 문제만 보이잖아요. 다윗과 골리앗의 사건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 것은 골리앗이었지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본 사람은 다윗만이었어요. 그러니까 골리앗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사람도 다윗이었어요. 다른 사람은 해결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 골리앗을 물리칠 방법이 그 골리앗과 싸워 이길 수가 없다고 생각한 것이죠. 다윗만 이겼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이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기도할 때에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얘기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얘기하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그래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시선은 문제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기도하고 하나님이 일하신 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있고 그 은혜에 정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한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또 역사하심을 보게 되고 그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기도하고 주님 바라봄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재앙만 바라봤던 바로가 아, 계속 마음을 바꾸었던 것처럼 우리가 행여 그렇게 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아, 문제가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로 앙모하게 하셔서 하나님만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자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인도하고 계심을 깨닫고 경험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